피부 밑에 조직이 모두 녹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그 해당 부분은 괴사가 될 가능성이 높지만, 안녕하세요, 초이성형외과 최익균입니다. 이물질 제거 수술을 하다 보면 비단 불법 이물질 수술뿐만이 아니고 병원에서 시행하는 실리프팅, 지방이식, 필러, 보형물 시술 이후에도 좀 더 빨리 내원하셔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으셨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주의 깊게 보다가 어떤 증상이 발생하면 빨리 병원을 찾아가야 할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반복되는 염증입니다. 주입한 이물질이 처음에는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다가 주기적으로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 몸이 외부 물질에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이물질이 주입되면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입 과정에서 조직이 손상을 받게 되고 이물질 자체가 이물 반응을 유도하기 때문인데요. 혈관이 확장되고 백혈구가 나타나고 대식세포가 나타나는 일련의 과정이 생기는데, 혈관이 확장되니까 피가 모여들어서 당연히 붉어지고 붓고 열이 후끈후끈하게 되고 분비되는 신호전달 물질로 인해서 통증도 느낍니다. 이물질도 외부 물질이기 때문에 HA 필러나 실 등등이 삽입되면 모두 염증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 대부분 흡수되니까 한두 번 염증이 생기고 섬유화가 생기면서 상황이 종료되게 되지만, 실리콘이나 반영구 필러처럼 내 몸에서 분해되지 않는 물질을 집어넣은 경우에는 원인이 제거되지 않으니 염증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반복되는 염증은 내 몸이 약해지면서 점점 잦아질 수 있는데, 주기가 짧아지면 내 몸이 이물질을 이겨내기에 버거운 상황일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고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색의 변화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그 염증이 반복적으로 생기게 되면 염증은 주변 조직을 녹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점점 얇아집니다. 처음엔 그 피부 밑에 있는 지방이 버텨주기 때문에 염증이 반복돼도 피부까지 문제가 생기지는 않지만, 서서히 지방이 녹고 피부만 남게 되면 피부가 얇아지면서 피부색이 푸르딩딩하게 변하게 되는데요. 이 사진의 환자분처럼 전에 이제 한의원에서 매선 시술을 하고 그 안에 실이 있는 상태인데, 그게 원인이 되어서 한 4년 동안 반복적인 염증이 생겼다가 좋아졌다 생겼다가 좋아졌다 한 경우입니다. 수술 전 사진에서 보시면 조그맣게 피부색이 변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겉으로는 변화가 조금밖에 없지만 결국 수술해서 들어가 보면 피부 밑에 조직이 모두 녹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에는 그 해당 부분은 괴사가 될 가능성이 높지만 빨리 내원하셔서 범위가 적을 때 수술을 하시게 되면 조그마한 딱지만 생기고 바로 회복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만, 내원이 늦어지고 수술 시기가 늦어져서 피부색이 변한 부위가 넓어지게 되면 더 큰 피부 결손이 생기게 되고 피판술이나 피부 이식으로 치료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미용적으로 훨씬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낼 수밖에 없겠죠. 코에 실리콘 보형물이 코를 뚫고 나오는 경우에도 비슷한 경과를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육아종성 변성이 생긴 경우인데요. 육아종은 이런 사진에서처럼 작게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오랜 동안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경계를 넘어서 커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꼭 오래 두지 않아도 이물 반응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피부층 직전까지 침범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빠른 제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이제 피부층까지 완벽하게 제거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제거 시기가 늦을수록 침범하는 조직이 많아져서 제거하는 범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는 것이 미용적으로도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환자분의 사진을 보시면은 콧대만 이제 주입을 하신 경우인데 콧대를 넘어서 이제 코 밑에까지 이렇게 좀 펑퍼짐하게 내려온 경우고 미간까지 퍼져 있었습니다. 수술해서 이제 대부분 육아종성 병변을 다 제거를 했고 피부를 침범한 부분은 남겨놨지만 이전보다는 훨씬 더 이제 사이즈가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렇게 사이즈가 줄어들면 나중에 혹시나 문제가 생기더라도 훨씬 더 적게 생기고 미용적으로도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볼 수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은 신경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신경은 이제 물리적으로 눌리게 되면 통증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 그 원인이 되는 것만 제거해줘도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경우가 이마 보형물이 눈썹 뼈 쪽 신경을 누르는 경우에 두통이 생길 수 있고요. 이런 경우 보형물을 빼야 합니다. 지방이식이나 필러가 그 정수리로 가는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눈썹 뼈를 만져보시면은 이제 이쪽 부분에 약간 골이 이렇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쪽이 이제 신경이 지나가는 자리거든요. 신경이 이제 그쪽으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양 옆으로 이렇게 방사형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이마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쪽 신경을 이제 지방이식이나 필러 같은 것도 자극을 하게 되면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이 되는 건강하지 않은 그 지방이식을 제거하던지 필러를 제거하던지 해줘야 합니다. 앞볼 필러나 팔자 필러가 그 눈 아래에서 나오는 이 굵은 신경을 압박하는 경우에도 입술이나 볼이 찌릿찌릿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빨리 더 이상 이제 압박이 진행되지 않도록 그 필러를 녹이는 게 중요하고요. 필러는 당연히 이제 이쪽 부위를 녹일 때는 큰 신경도 나오지만 혈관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초음파를 보면서 히알라제 주입하는 게 안전한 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 내 몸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어떤 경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빨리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빨리 이제 치료를 하면은 큰 후유증 없이 낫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괜찮겠지 괜찮겠지 이렇게 하시다가 차일피일 미루시다가 또 괜찮아지면 또 잊어버리고 살고 이런 것이 반복되면서 조금 더 병을 키워서 내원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물질 주입하신 지 오래되셨다면, 그리고 뭔가 만져지는 게 있다면, 어떤 변화가 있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초음파 검사 간단하게 받아보시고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 초이성형외과 최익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